Non-stop for Kimpo Airport. Please fasten your seatbelt for your
여기다 놔두면 돼요? 네.
있어서 많이 썰어 드셔야 되시고 올라가 있는 거 베라서 다 드셔도 됩니다. 농약하면 금방 눅눅해지거든요.
네.
가급적 바로 드셔야 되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왜 안 돼? 아이고. 너무 나는데? 왜 이게 나와?
아니, 아이스로요.
얘는 약간 젤소민이나 복숭아, 꿀 같은 단맛을 가지고 있고요.
네.
약간의 모과나 베르가못 노트도 좀 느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미에다 미에.
<laughs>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아니, 나 갈 때 제주도 같이 간다면.
아, 근데 여기 김이 안 나오네? <laughs> 김이 안 나오네. 근데 바로 김이 있죠?
김이 안 나오네.
영롱하다, 영롱해.
먹어봐, 먹어봐.
제가 한번 우니 먹어볼게요. 맛있다. 오. 이게 생와사비인가요?
새와사비 같아. 좀만 더 보여줘. 천천히. 좋아. 맛있어?
손으로 보여주세요. 최고입니다.
이건 따봉이다. 그 와중에 반지 이쁜 거 보세요.
마지막. 어떻습니까?
나림.
<laughs> 저 지금 뭐야? 저희 딱새우회를 사러 왔습니다.
우리 지금 회를 포장을 기다리는 건가?
아, 계좌이체 해야 돼요? 아니면 카드 줘. 안에 보여주세요. 자, 여기 밑에는 딱새우가 있고요.
대박. 새우 숨어있는데.
아, 가자. 커피 맛있습니까? 존맛입니다. <laughs>
아,
한라산게스트하우스 가는 길.
엔진이 힘들어한다.
아니, 우리 둘밖에 안 탔는데. <laughs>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그냥 깔끔하네요.
야, 웃겨.
자, 어디서 잘 것인가? <laughs>
침대 누가 잘 거야? 가위바위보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대박! 대박!
<laughs> 이건 뭐였지?
되게 많아. 돔이랑 광어? 하나 더 있는데 뭐였는데.
우럭이었나?
우럭인가?
몰라.
딱새우가 메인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과연 이 가방 속엔 뭐가 있을까? <laughs>
이거 엄청 무겁다.
짠!
짠.
오,
일단 이쪽부터 우리 등산할 때 모자.
내일 쓸 모자.
네.
등산하고 나서 입을 수영복. 얘 둘을 샤롱?
짠. 사롱.
응.
내 수영복. 너 저번에 봤지?
그때 봤던.
수영복.
이거 예뻤어.
아, 이게 진짜 의외로 되게 잘 입어지더라. 너처럼 될 것 같아.
단벌 신사.
단발신사 되겠습니다. 이거 왠지. 바람막이. 이거 아까 말한.
어, 아니, 예쁠 것 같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되게 두툼하다, 소재?
그니까.
여기가 두툼해. 만져봐.
야, 따사야겠다. 내 건 되게 얇은데.
이게 너무 얇은 거는 또 추울까봐 해서 이렇게 하나 사고, 내 거 후드티
그니까. 후드티.
하고 내 잠옷 자랑하고 싶어.
나 이거 본 적 있어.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미키, 맞지?
응, 응.
미키 잠옷?
미키 잠옷. 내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 화장품 이것저것 들어갈 거.
파우치.
꼭 중요한 그루프.
앞머리.
내 앞머리를 책임져줄 그루프.
필수죠? 이건 뭐야?
이거는 나 씻을 거.
아, 세안용품?
이것저것. 렌즈, 세안용품. 나 이거 이번에 새로 샀어, 이거.
그거 뭐야?
이거 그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인데 이거 진짜
한번 발라봐주세요. <laughs> 손에다가 한번 제형을 보여주세요.
거의 크림이야, 완전. 이거 제형이 이렇게 되거든?
그렇게 많이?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좀 푹 짜지네? 근데 이게 보면은 진짜 밀크 같아. 되게 로션 같이 되게 moisture? 막 이런 거.
진짜 되게 촉촉하다.
이게 moisturizing 돼가지고 진짜 막 이거 엄청, 안 끈적이고 괜찮은 거.
안 끈적여, 나중에? 되게 촉촉하네.
이거 나 처음 사봤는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1+1이었어.
아, 진짜?
같이 구성돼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저희는 30대이기 때문에.
이거는
<laughs> 약을.
필수인 약. 그리고 이걸 왜 가져왔냐면은 우리는 산 탈 거니까는 산 타려고.
우와. 근육이 안 돼.
우리 혹시라도 아플 수 있으니까는 근육이완제. 일단 여기는 이거 먼저 보여줄까?
와.
이거 내 고데기.
이건 뭐야? <laughs>
아니, 고데기 이거 진짜 좋아.
롱.
이거 그거 어디지? 글램팜 거. 글램팜 거 새로 나온 거 더 있던데 난 이게 편하더라. 이거 진짜 편해. 이거 36mm인가?
그리고
이거는 내 옷인데.
우리 3일째 입을 옷.
우리 가파도 갈 때 입을 옷 준비했어.
할 말이 많네. <laughs>
무릎 보호대를 하나만 사갖고 오셨어요, 이분이. 지금 어떡하려고.
이걸 하나, 이게 하나인 줄 모르고.
그러니까 왜 따로따로 파는 거야?
아니, 사람이 무릎이 하나밖에 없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나도 되게 난 당연히 두 개 팔 줄 알고 나도.
어떻게. 당연히 두 개 팔 줄 알지. 이거는 우리 등산 갈 때 부끄럽지만 스포츠 브라 등산 갈 때 필요하지.
스포츠 브라.
호텔도 가고 하니까는 쪼리 미리 준비한 쪼리. 그래도 이거는 그냥 칫솔.
칫솔.
아, 그리고 이거 클렌징 티슈. 이거 진짜 편하더라. 되게 가볍고 편해. 나는 그리고 요즘에 얼굴이 건조해져서 수분크림을 아예 통째로 들고 다녀.
통째로 들고 오셨어.
너무 귀찮아서. 이거는 나 얼마 전에 산 양말.
색깔 이쁘다, 야.
괜찮아? 그리고 나 레깅스를 <laughs> 두 개 가져왔어.
아, 진짜?
<laughs> 레깅스를 두 개 가져와서 얘는 좀 두꺼워.
왜, 뭐 입으려고? 아,
얘는 좀 두껍고 얘는 좀 여름용? 되게 얇은 거? 그래서 색깔도 좀 다르긴 한데 색깔 얘랑 같이 하면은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일 아침에 좀 추우면은 걱정돼서 두꺼운 걸 할지 고민해서 너가 봐주라고 이거 가져왔어.
그러니까 색깔도 다르네. 네이비니까. 두꺼운 거 입고.
나 이번에 새로 산 티셔츠.
티? 나이키.
짠! 네, 스타킹.
스타킹.
나 이제 올라갔으니까 저거 신어야 돼. 그리고 필수.
마스크.
마스크 필수. 자, 이렇게
끝. 엄청 알차네요.
이거는 이거 마지막으로 내 거 그 뭐지?
귀여워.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맨날 갖고 다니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셀리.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와!
<laughs>
다시 언제 정리해? <laughs>
다 정리해야지.
제 가방을 소개합니다.
따라라라. 오, 뭐가 많다.
일단 무릎 보호대 다이소에서 산 거. 저는 두 개를 사왔습니다.
두 개. 두 개나 샀네요. 똑똑하게.
이게 한 개 입이라고 똑똑히 적혀 있거든요.
<laughs> 한 개 입이에요. 절대 두 개 사면 안 돼요.
이거는 등산용 장갑, 위에 거까지, 제 친구 거까지.
오, 색깔 이쁘다. 색깔 이쁘다. 어디서 샀어요?
다이소.
다이소에서?
다이소에서 2,000원에 팝니다.
대박.
그리고 또 다이소에서 삼각대. 이것도 2,000원.
와, 2,000원에.
이것도 다이소. <laughs> 오기 전에 다이소 털어왔습니다.
아, 웃겨. 오.
내일 등산 갈 때 이거랑 새콤달콤 2개.
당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
짠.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귀여워.
줄기.
그리고 이거는 내일 수영장 갈 때 붙일 펠트팁.
응. 응.
저랑 이거는 엄마가 어제 떠준 뜨개질 가방.
오.
핸드폰 넣는.
<gasps> 대박.
이거는 내 화장품 들어있고,
파우치.
이거는 핸드폰 충전기.
요로. 필수죠.
그리고 그냥 여분의 비닐봉지.
응.
그 치약 칫솔. 그리고 그냥 핸드크림. 여기 일단 이거 등산할 때 입을 티셔츠.
등산을 위해서.
그리고 등산용 모자.
밑으로.
등산용 모자. 그리고 레깅스. 이거 레깅스 샀어.
아, 진짜?
옆에 글씨 써져 있는 거.
오, 진짜. 여기 써있다.
이것도 여름용이라고 해서 샀고.
응.
그리고 이거는 등산 양말.
이쁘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 속옷입니다.
나머지는 탑시크릿으로. 아, 클렌징 워터.
클렌징 워터고 이거는 그 입 이렇게 뿌리는 거.
응. 가글? 스프레이?
가글 스프레이.
가글 스프레이. 구취 제거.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
오.
수영복? 아니야, 수영복은.
보여줘. 수영복은 풀장에서 보여드리는 걸로. <laughs>
그리고 마스크.
중요한 마스크.
그리고 화장솜 갖고 오고.
오. <laughs> 용량 무슨 일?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니, 이거 샴푸랑 이게 트리트먼트라고 해가지고 혹시 몰라 챙겨왔고.
샘플인가요? 좋습니다.
이것도 그냥 화장품.
아, 귀여워. 파우치 너무 귀엽다. 색깔 이쁘다.
이것도 화장품 다 사고 받은 거. 여기 그냥 토너랑 오일이랑 수분크림, 에센스 이렇게 챙겨왔고, 이거 바람막이, 그리고 양말.
앙증맞은 달방. 귀여워!
가파도 갈 때 신을 양말.
귀여워!
가파도 갈 때 혹시 모를, 가파도에서 입을.
스크런치.
이거 원피스가 너무 두꺼워 근데, 그치?
원피스.
이거랑 가디건 주문했는데 안 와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헉, 근데 색깔 이쁜데?
노란 색깔.
아, 귀여워.
이거. 끝.
짠.
이거 별거 없지, 나는.
근데 이 조합 너무 이쁜 것 같아.
괜찮아?
끝.
정리합시다.
그 스토리 보고 싶어. 어, 얼마 만이야? 1년 반? <laughs> 졸업하고 연락 안 했어.